야, 한 놈만 맨몸 낚시 가자. 야, 형이 무조건 이길 거야.
이긴다고요?
<laughs> 어. 아! 아!
이겼다! 나 이겼어! 나야!
자, 십 초 남았어요. 야, 이거 왜 마셨어? 야, 고기랑
어! 안녕하십니까, 이권다툼의 이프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권프로입니다.
저희가 오늘 드디어 화천 산천어 축제 왔습니다!
다시 왔습니다. 야, 오늘 영하 그렇게 안 떨어지지 않았어?
아니 지금
이럴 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거를 때려주시면 우리만 모르고 있었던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제 아홉 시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야, 난 오늘 되게 기대가 되는 게 뭐냐면, 나 낚시하고 싶다고 내가 옛날에 영상에 얘기한 거 들어갔나?
네. 낚시도 하고 뭐 손으로도 잡을 수 있어요.
손으로는 안 잡을 거예요.
해, 해, 왜, 왜?
안 잡을 거야. 나 손 잘려나갈 것 같아.
그러니까 강원도 지금 날씨가 이렇다니까요. 가면 되죠? 저만 따라오세요.
아, 이거 진짜 해보고 싶었어. 옛날에 옛날에 그 생생정보통 그런 데서 보면은 막 그 있잖아, 체험 삶의 현장 이런 데 가면 나오잖아.
근데 왜? 네, 체험살,
여기네.
어, 교환권이 있어. 오천 원씩 쓸 수 있어.
농특산물 교환권은 뭐야?
이따 따로 뭐 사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 뭐 많네. 하늘 가르기 봅슬레이.
야, 눈썰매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눈썰매장까지 해서 한번 가보자.
아, 한번 저 가보죠.
야, 오늘 한 명 자빠진다 이거.
와.
여러분 신발 잘 신고 해야 돼.
오, 씨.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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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나 신발 바꾸자. 나 비상의 아이템 내 거 내놔봐.
재밌긴 하네. 일단
아, 감사합니다.
차 하나 먹어도 돼요? 아, 가, 감사합니다. 이게 공짜잖아. 갈비는 명륜 진사갈비.
왜?
왜요?
어.
아, 이거 진짜 옥수수차 개꿀이다. 명륜 진사갈비 사랑합니다. 어, 여기도 뭐 주전부리 파네.
와, 야, 이걸 먹어야지.
에? 잠깐만.
와.
어?
야, 이거 대박이다. 야, 그러면 산천어 막걸리는 산천어로 담그는 거야? 그럼 좀 그렇지 않을까?
이따 한번 먹어보지. 아, 여기서 쓸 수 있다.
야, 이거 최악이네.
오천 원.
야, 오, 아, 오천 원으로 쓸 수 있는 거 없을걸?
최악이라니. 아, 아. 오, 진짜 얼음이야.
진짜 얼음이야?
네. 아니, 이제 진짜 얼음이야.
솔직히 좀 유치해요.
어떤 게요?
이게 뭐예요, 이게?
근데 전 되게 아름다운 것 같거든요. 아, 화천군에서 진짜 몇 년 동안 공들여서 만든 건데 전 되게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예쁜 것 같아요. 다시 생각해보니까. 예쁩니다.
진짜 얼마나 잘 만...
솔직히 좀 유치해요.
우와! 미끄럼틀 있어. 최장 익스트림.
저 윤성빈 선수 좋아합니다.
확실히 저 현장 낚시터 쪽에 사람이 많고 여기는 아직 오전이라 사람이 좀 덜해.
뭐라고? 음.
네.
저 썰매로 대결하는 거 어때? 야, 한 놈만 맨몸 낚시 가자. 오케이? 어때?
오케이.
콜? 누가 더 멀리 가나 마지막 그 거리를.
콜.
콜!
콜. 이런 걸 챙겨줘요.
야, 입장 스티커 내놓으래.
결국 비싸지가 않은 거야.
여기 보면은 이용 횟수가 있어. 그래서 평일 세 번, 주말 두 번 해가지고. 죄송해요. 예, 평...
주말 세 번.
아, 예, 죄송합니다. 근데 왜, 왜 다섯 개예요?
아니, 평일 다섯 번.
아, 평일에 다섯 번이고 주말 <laughs> 페이백이 되고, 이것도 그냥 한 번이 아니잖아. 야, 형이 무조건 이길 거야.
이긴다고요?
<laughs> 어. 야, 이거 중력의 법칙이라니까.
예? 중력의 법칙인데 결국 내가 힘을 얼마나 주냐.
어. 아이.
그거 와.
아, 근데 좀 무서운데?
아, 네. 자, 갑니다.
하겠습니다. 준비!
갑니다.
출발! 야, 진짜 무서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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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가? 야!
내가 이겼어. 내가 내가 이겼어.
아니지.
뭔 소리야? 내가 이겼지.
야, 거리였잖아.
내 아니 뭐 내가 이겼어.
거리였잖아. 아, 나, 야, 거리가 똑같았잖아.
내가 이겼어.
룰을 지켜. 야, 그럼 이건 무승부야.
내가 이겼 내가 이겼지. 어땠어요?
아야.
나 무섭던데? 이게 돌아가니까 뒤로 내려가니까 진짜 무섭더라고.
나, 어, 어, 나 솔직히 바이킹보다 무서웠어.
이길 자신 있어요?
아이, 그러면.
와! 이겼다! 내가 이겼어! 나야!
야, 일 대 영.
봤어? 마지막에 역전하는 거?
야, 배 바꿔.
진짜 너무 재밌네요.
야, 너무 행복하다, 진짜.
옛날로 돌아간 것 같아. 이제 갑니다. 어때요, 패배자씨?
무슨 소리세요? 출발! 우와! 이겼어요, 이겼어요. 오! 오! 아! 일 대 일!
카메라로 안 찍어. 위에서 찍기로 했는데 어, 둘 다 찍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일 대 일.
봤어? 지금 날씨 보여? <laughs> 이 날씨에 맨손 낚시한다고?
아, 근데 재밌어.
진짜 재밌어.
처음에 들어갔는데 입장권이 오천 원이래.
좀 비싸다?
거기 삼천 원 쿠폰 줬지?
쿠폰 줬어 아까.
그럼 이천 원에 내가 탄 거지? 근데 몇 번 탈 수 있어?
다섯 번.
완전 해자.
개꿀.
아, 근데 진짜 내가 말했지만 신체 능력으로 하는 게임 좀 그만하자고요.
아니 이게 신체 능력. 아까 무슨 뭐 뉴턴이 뭐 갈릴레오가 이거 뭐.
야, 이거 중력의 법칙이라니까. 아, 매점? 아, 매점?
네?
진짜요?
왜 화를 내고 그러세요? <laughs> 백사십만이. 장사 너무 잘하시는 것 같은데.
어, 요거 쓸 수 있잖아. 그쵸?
아, 자리 있어요?
아, 있어요?
오, 자리도 있어.
맛있어. 그냥 그 식감 좋은, 흐물흐물하지 않아.
그냥 어묵?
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방송으로 직접 찾아주신 누구신가요?
마, 맛있어.
전라남도 여수에서 달려왔습니다.
뜨끈뜨끈한 국물 먹으니까 너무 좋다.
아, 그렇구나. 하고 싶은 말씀 있으셔가지고 오늘 이거 방송을 찾으신 것 같아요.
아,
네.
와, 근데 너무 재밌다. 난 처음에 아, 멀리까지 왜 오나 했거든, 아침 일찍. 여기는 진짜 올만해. 열한 시 거 한 명 주세요.
한 분이요?
감사합니다.
물은 따뜻한가요?
물, 어?
물 따뜻한가요?
얼음물이에요. 그 여기 강에서 흐르는 물 그대로 사용하는 거라서 따뜻한 물은 아니에요.
아, 그 사람 살 수 있죠.
아, 감사합니다.
턱이 이거 얼마야 근데?
이것도 이렇게 줘. 이거 쓸 수 있는 오천 원. 이거 한번 보자. 그럼 나는 여기서 구경할 수 있는 거잖아.
하기 싫습니다. 분명히 말합니다. 이건 인권 탄압입니다. 저 옆에 사이드를 얼음으로 만들어. 왜? 안 그래도 추운데 돌도 추운데 야 얼음으로 둘러라. 옷 갈아입고 올게요.
어, 이게 많은 사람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공격적으로 해야 돼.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오늘 좀 막, 밖에 많이 춥죠?
진짜 하기 싫어요. 야, 한 놈만 맨몸 낚시 가자.
사천 원은 일 인당 총 세 마리까지 잡으실 수 있고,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샤워는 따로 없고요. 네, 안타깝게 저희가 샤워 시설은 없고요. 배터리를 바지 안으로 넣어주시고 여기 안에 넣어가지고 나오시면 됩니다. 사천 원은 요 안에.
이렇게 두 마리, 여기 한 마리.
혹시 저희 체험 처음
이미 관광객들이 많아.
뒤에 있으면 잘 안 보이니까 내려서 함께 산천어를 보시고요.
신나네. 와, 사람 많아. 꽉 찼어.
힘찬 격려 응원의 박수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두 줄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별로 안 추워.
되겠네요. 자, 자의 재량으로 한 마리 추가해서 네 마리까지 잡을 수 있도록 입장!
와, 맨발이야, 맨발.
자, 어제도 마찬가지로 열두 시부터는 거의 한 육십
화이팅!
나 진짜 못하겠어.
분가량 접수를 하십니다.
야, 너무 추워.
여기.
여러분들 함성 오천 원 발사!
<laughs> 이야!
전체 제자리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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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앉아.
엉덩이 땅에 대고 앉으셔야 돼요. 엉덩이 땅에 대고. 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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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엉덩이를 땅에 대고.
앉아.
그렇죠. 어차피 물장구 물에 체온을 하겠습니다.
와!
물장구 오천 원 발사!
아파!
물장구 안 치시는 단 한 분 때문에 다시 한번 합니다. 물장구 오천 원 발사!
발사!
물을 심장이랑 마사지. 어, 지금 한 분 때문에 계속 진행이 delay 되고 심장에다 물을 충분히. 그렇죠. 아, 예. 출발!
자, 우리 산천어 선수 나오셨.
어이가 없네? 삼 초 만에 나온 것 같은데? 아니 왜 바로 삼 초 만에 나오면 어떡해요?
다시 갔다 올게.
아니
안전을 위해서 나온 거야.
아니 지금 여기 아무도 없어. 봐봐, 옆에 봐봐, 아무도 없어. 애기도 지금 엄청 오래 갔다 오는데.
그만 찍어. 나 부끄러우니까.
야, 아직도 있는 사람이 있는데.
뒤에 분들 나눠주시기 바랄게요. 자, 십 초 남았어요.
이게 말이 되냐고. 지금 여기 와가지고 삼 초 만에 애도, 애도 몇 분을 버티는데. 망신도 망신, 이런 집안 망신이 없어요. 화이자님이 준비되면 시작한다 했는데 준비되자마자 <laughs> 물어보니까 그런 사람 거의 없대요. <laughs> 진짜.
아, 지금 와서 얘기하는데 우선은 들어가면 진짜 어, 발가락의 그 뼈가 깨지는 느낌이 났어. 솔직히 들어가면 괜찮을 줄 알았어. 딱 들어갔는데 진짜 <laughs> 개추워.
이거 만져라도 봐요. 맨손으로 못 잡았으니까.
만져봤어요 아까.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야, 근데 낚시도구를 다 사야 돼?
손으로 못 잡으니까 도구를 사야죠.
네.
여기네.
미끼 다 달려있고 가면은 그 스태프라고 써 있어.
네.
걔네들 불러서 수심 맞춰달라 그래.
일 인당 세 마리까지만 잡으셔야 됩니다.
그럼 빈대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는 거야?
그럼 될 것 같은데요? 아, 방금 두 마리 지나갔어. 여기 보면 보여요, 여기. 여기 잡히는 거 맞아, 이거? 봐봐, 다 여기 보면 이러고 있다니까? 먼 산 보면서 다들 그냥 <laughs> 다들
야, 여기 있냐?
아까 지나가긴 했어요.
한 마리도 없는데? 한 마리 먼저 잡긴데 이거 운이라서 해볼만 할 것 같아.
그러네, 구름 하나 없네. 아휴.
짜증내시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재밌는데 아, 어느 순간 이게 노동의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야, 고기랑 그, 어!
어! 저
야, 근데 야, 이거 어떻게 잡냐? 이렇게 주-, 야, 오다 다 걸려. 아니, 근데 오다 다 걸려? 어, 잡았다. 있구나. 아저씨 저기서 풀고 있다. 저기서 푸네. 저기서 가져오시네. 저렇게 가져오시는구만. 야, 근데 산천어가 뭐야?
산과 천에서 나온 물고기인가?
그럼 여기서 감아요?
고기가 떠야 돼.
네.
자, 땅에 닿죠?
하나. 네. 네, 이십 센티미터.
여기서 손목으로 톡 치고
아.
자, 끝날 때까지 끄는 게 아니다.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 일 분, 일 분.
Injury time 없어? Injury time?
더덥다. 나 지금 두 시간 동안 뭐 하고 있었니? 무릎 꿇고. 아, 경건한데? 자, 제가 그래서 하잖아. 지금 경배드리고 있잖아요.
아니, 앞에서 지나갔어. 아.
저는 오늘 이 화천시의 음모론을 제기하겠습니다. 벽에 물고기가 없었다.
아니야, 나는 물고기를 한 여섯 마리 봤어. 나 이렇게 조롱하면서 지나가더라고. 아, 무슨 못 잡았습니다. 그냥 맨손 낚시로 짧고 굵게 고통받고 세 마리 땡겨오기나.
저희가 이걸 구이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 또 구워서도 먹을 수 있어서.
하나만.
네, 한, 한 마리밖에 못 잡아서. 감사합니다.
우와.
여기가 한 번에 삼백 마리를 보는데.
네. 네네네.
아,
낚시를 실제로 처음 해보셨잖아요.
다들 뭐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다 하잖아요. 저랑은 좀 안 맞네요.
아, 회를 그냥 떠주기만 하나 봐. 못 잡았는데도 회를 먹을 수 있어요.
아,
무조건 잡아야 돼요? 돌아버리겠네.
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네. 산천어는 무조건 잡아야 먹을 수 있어요.
야, 강원 한우 먹어. 삼겹살 어떠십니까?
아, 근데 삼겹살 여기 사백오십 그램 만 오천 원, 목살 오백 그램 만 오천 원.
<laughs>
이 상값이 만 이천 원이에요. 산천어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잡는 방법밖에 없어요.
살 수가 없네.
살 수가 없, 살 수가 없어요. 잡아야지만 먹을 수 있어서
가격이 진짜 싸다.
진짜 싸긴 싸네요. 생각보다 괜찮네. 아직 안 익었잖아요.
이쪽은 다 익었어. 겁나 담백해.
예?
그리고 네? 잡내가 이만큼도 안 나.
맛있겠다. 다 익었네요.
아,
맛있어요.
야, 이거 왜 맛있어? 약간 고등어 같아.
음, 산천어 생 막걸리인데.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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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음, 되게 라이트하네요.
되게 라이트하다.
맛있는데? 어, 근데 일반 막걸리에 비해서 되게 부드럽네.
난 이해가 안 가.
뭐요?
산천어는 어디에 가도 들어가 있지 않아. <laughs> 아, 추워. 야, 오늘 더 추워, 지금 더 추워졌는데? 안녕. 어? 되게 부끄러움이 많으신 것 같아.
찍어, 찍어도 돼요?
어, 찍어도 된대.
혹시 현역이신가요? 아, 공무원, 공무원. 네, 현역이라 했으면 내가 또 장교 출신이니까 바로 기강.
한 시간 이용 후에 상품권으로 교환하실 수 있으세요.
아, 네.
왜 이러세요?
아이!
오, 오, 아, 아,
처음에 나를 막았다니까? 이건 아니야. 아니, 아니, 뭐야.
아야, 야, 야, 야.
아니, 오케이!
일 대일. 야, 다시 기회 한 번만 주라. 다시 기회 한 번만 주라.
저한테 정정하게 얘기하세요.
형도 한 번 봤으니까 막판 가자. 막판, 막판 가시죠.
거절하겠습니다.
오케이! 맨날 이렇게 힘으로 하는 거 할 거야?
배달 가면 되나요? 어딨나?
에.
그래서 어디 가신다고요? 어디 가신다고요?
야, 이제 그만하자.
애들 쳐다보네. 좋아하네. 어때요? 그 썰매를 기다리는 느낌이.
비린내 나요.
에?
비린내 나요. 나 외계인도 했던 사람이야.
외계인도 했던 사람이래.
일월 이십육일까지 산천어 축제 많이 사랑 부탁드립니다.
미스터 산천어 씨.
네.
아, 어떠세요? 이게 생각보다 주위 사람들이 관심을 좀 갖고 있거든요. 어때요? 떨려요? <laughs> 네. 간다! 산천어!
굴욕 잘 봤어? 야, 진짜 무서웠어.
우리 상품권이 지금 두 가지가 있어. 요거 농사, 농특산물 교환권이 이만 원 남아있고, 아까 뭐 분식 먹었던 거 육천 원. 아, 이거 다 되네. 여기서 한 번 다 써도 되겠다. 화천 감자빵도 있네요.
강원도가 또 감자 안 유명하냐?
오, 이 땅콩도 있다.
아, 여기가 지금 보니까 화천에서 생산되는 제품들로만 다 갖다 놨네.
어.
상품권만으로 한우도 살 수 있고 돼지고기도 살 수 있고.
맞아.
우리는 이제 가면서 먹을 약과랑 이제 한과로 세트를 샀는데,
약과랑 샀어요. 잔돈은 또 현금으로 돌려주네.
와, 천원 우리가 뭐든 할 때마다 비싸다고 했었는데 최악이네. 오천 원으로 쓸 수 있는 거 없을걸?
아, 아, 우리 얻어간 게 많아.
뭘 하던 간에 상품권은 무조건 받기 때문에
집으로 바로 가실 분들은 고기 가져가는 거 완전 추천.
너무 좋지.
이게 일월 이십팔일까지라고 합니다. 가족 단위로 오시면 되게 볼 게 많으니까 구차하게 바로 나오지 마시고 맨손으로 산천어도 한번 꼭 잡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낚시는 성공하셔야 구이도 먹고 회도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게 산천어를 구입이 안 돼요.
<laughs>
잡아야지만 먹을 수 있으니까.
근데 강가에서 엄청 뿌리던데. <laughs> 네.
저희는 못 잡았어요. 구입도 안 되니까 꼭 잡고, 확실한 건 따뜻하게 입고 오세요, 여러분.
네. 스키복 입고 와주세요.
네, 애매한 거 말고 완전 오케이!
전혀 아닌 산.
가죠 이제.
이제 가자 집에.
이제 가자 이제.
나 추워. 갈래.
가죠.
안녕.